자, 만나학교 졸업에 대해서 우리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밑에 있는 글씨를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신명기는 만나 세대들이 가나안 정복을 위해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 그들이 머물고 있는 아라바 광야에서 두 달간 총 4번에 걸쳐 전해진 모세의 만나학교 졸업 설교입니다. 이 졸업 설교 메시지의 핵심은 제사장 나라의 놀라운 길을 그들의 자녀에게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40년 세월을 보냈습니다. 신명기는 드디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요단강 건너기 직전 모세가 만나 세대에게 남기는 설교이자 역사 특강이에요. 모세는 말을 해요. 신명기를 통해서 지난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어떻게 그들을 인도하셨는지를 분명하게 말해 줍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다시 한번 스스로 체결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모세는 죽음을 두 달 앞둔 시점이고요. 또 만나 세대는 이제 새로운 시작, 약속의 땅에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그렇다면 신명기의 이야기, 이 만나학교 졸업을 5가지 이야기로 함께 빠르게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세가 40년 동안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마지막 두 달 동안 유언과도 같은 역사 특강을 짧게 함축해서 백성들에게, 만나 세대에게 가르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왜 들어가는 것인가? 이것부터 모세가 말을 해줘요. 왜 들어가는 것인가? 단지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그곳에 살았기 때문에 들어가는 것인가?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롭기 때문에 들어가는 것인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500년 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손에 대한 약속과 땅에 대한 약속을 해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다. 그리고 출애굽한 직후에 있었던 가데스 바네아에서 있었던 그 사건들을 다시 한번 설명해 줍니다. 그리고 만나 세대가 어떻게 세워진 세대인지를 그들로 다시 깨우쳐 알게 합니다. 흔들리지 말라 당부하는 거예요. 너희는 우상을 섬기지 말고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오신 하나님만을 섬겨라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가나안 땅으로 진군할 만나 세대에게 용기를 부어줍니다. 뭐라고 하느냐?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서쪽을 점령해야 할 만나 세대에게 용기와 힘을 불어넣어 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는 바로 쉐마, 들으라 이스라엘입니다. 이게 모세의 역사 특강의 본문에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모세가 만나 세대에게 진심으로 당부하고 싶은 내용이 여기 다 담겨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쉐마라는 거예요. 들으라. 뭐라고 말을 하느냐? 신명기 6장 4절에서 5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신명기 11장 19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이래요. 또 그것을 너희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자, 모세의 설교 핵심 마지막 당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너희가 하나님께 받는 복의 비결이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모세의 마지막 율법 총정리예요. 자, 신명기 12장에서 26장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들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가르침을 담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가나안 문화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어요. 때문에 모세를 통해서 가나안 땅 그 문화에 젖어들지 말고 제사장 나라의 문화를 바로 세울 것을 교육하게 하십니다. 5가지 삶의 지침을 말씀해 주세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지정하신 예배 장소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너희가 마음대로 장소를 정해서 그곳에서 예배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지정하신 곳에서 하나 반드시 예배를 드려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 면제년입니다. 면제년. 면제년이 무엇이냐? 이스라엘이 애굽의 종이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종에서 자유하게 하셨습니다. 해방의 기쁨을 경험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매 7년이 되는 해에 모든 노예를 풀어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빚을 다 없애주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하나님께 자유와 또 해방을 경험했듯이 너희들도 이웃에게 자유와 해방을 경험해 주게 하여라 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면제년을 정해 주셨습니다. 때문에 영원한 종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제사장 나라에는. 자, 세 번째는 뭐냐면 절기를 통한 부의 분배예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 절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절기를 지켜야 됩니다. 그 절기들은 종과 나그네 그리고 레위인, 약한 이웃들에게 나누고 베푸는 기간이에요. 그들에게 유익을 끼쳐야 하는 기간입니다. 가진 자의 축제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 기뻐하고 모두가 함께 만족을 누려야 하는 기간을 정해주신 거예요. 그게 바로 제사장 나라의 절기들입니다. 자, 네 번째는 도피성이에요. 도피성. 도피성은 자신이 의도하지 않았지만 실수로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사람이 보복을 당하지 않고 복수를 당하지 않도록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요단 강을 기준으로 동쪽에 3개, 서쪽에 3개, 그 총 이스라엘에 6개의 도피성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 그 제사장 나라에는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배려해 주신 것입니다. 억울하게 사람이 죽었을 때 억울하게 복수를 당하고 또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장치를 마련해 주신 거예요. 저 마지막은 십일조의 올바른 사용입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서 농사를 지어서 추수한 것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려야 돼요. 그게 뭐냐? 그게 바로 십일조예요. 십일조가 어떻게 쓰이느냐? 뭐 몇몇의 사람들의 부를 축적하기 위해 쓰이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고아나 과부나 또 나그네 레위인에게 나눠주고 그들이 최소한의 배를 채울 수 있도록 나눠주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십일조가 무엇이냐? 십일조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십일조를 하는 것은 범사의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자, 네 번째 이야기예요. 네 번째 이야기는 이어져야 할 언약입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일. 우리 친구들이 뭐 새학기가 돼서 중학교에 입학하거나 또 고등학교 입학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뭐예요? 뭐 누구는 베프를 만드는 일을 가장 먼저 하겠죠. 친한 친구 만드는 일. 또 누구는 뭐 필기도구 세팅하는 거, 뭐 내가 원하는 필기도구 세팅하는 거가 될 수도 있겠고, 누구는 또 첫 등교날 어떻게 옷을 입고 갈까? 교복에 어떻게 매칭을 시킬까? 막 이러면서 패션 아이템들을 막 살 수도 있어요. 생각하는 게 제 각각이었을 거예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만나 세대들도 뭐 다를 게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도 가장 자기의 생각대로 들어가서 무엇을 해야 되지, 무엇을 해야 되지 다 생각하는 게 각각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것을 정리해 주십니다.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 그것은 큰 돌들을 세워서 그것에 율법을 기록해라. 그리고 제사 드릴 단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 제사를 드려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다른 거 하지 말고 큰 돌을 세워서 율법을 거기에 기록하고 그리고 제단을 쌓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라. 왜냐하면 이스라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무엇을 하느냐? 총 12지파를 반으로 나눕니다. 6지파, 6지파. 그리고 6지파는 그리심산이라는 곳에, 그리고 또 6지파는 에발산이라는 곳에 각각 섭니다. 자, 그리심산에서는 무엇을 하느냐? 하나님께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것을 맹세하는 거예요. 그 에발산에서는 무엇을 하느냐? 우리가 불순종하지 않을 것에 대해서 맹세를 하는 거예요. 순종할 것과 불순종하지 않을 것에 대해서 맹세를 각각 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동일하게 맹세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을 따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는 것을 맹세하는 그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벌써 마지막이죠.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자, 마지막 한번 위에 주황 글씨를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의 노래. 모세가 죽기 전까지 마지막으로 성실하게 수행했던 것 무엇이냐? 바로 첫 번째는 자신의 후계자인 여호수아의 리더십을 세워주는 것이었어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행할 율법을 다시 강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여호수아를 온전히 세우는 일, 율법을 강조하는 일을 했습니다. 자, 이제 신명기 32장은 모세의 노래예요. 지금까지 이스라엘 역사를 요약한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영원히 이스라엘이 기억해야 할 내용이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90편, 이것도 모세가 쓴 노래입니다. 모세가 출애굽 이후에 광야에서의 생활을 하면서 그것을 기억하며 남긴 찬송인 거예요. 그렇게 모세는 이 마지막으로 신명기 34장, 32장 노래와 그리고 시편 90편의 노래를 끝으로 생을 마감합니다. 그리고 신명기가 끝이 나요. 이제 새로운 세대, 새로운 리더, 만나 세대와 여호수아의 역사가 시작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세워가고 이뤄가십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만나학교 그리고 만나학교 졸업이라는 이야기가 담긴 민수기와 신명기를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자, 하나님과의 관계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모세는 이 관계가 세월이 흘러도 절대 변해도 그리고 절대 끊을 수도 없는, 끊어서도 안 되는 특별한 관계임을 강조합니다. 자, 오늘날 우리들은 어떨까요? 우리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떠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친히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게 됩니다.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끊을 수 없는 관계를 맺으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와 끊을 수 없는 관계를 맺고 싶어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하나님의 마음을 내 마음에 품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면서 이렇게 나와 늘 함께하고 싶어 하시고 나와 늘 관계를 맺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 홀리틴 모든 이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